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십일 총평 엘씨를 다 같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씨도 추운데 여러분 시험장 가셔서 멘붕 오셨죠? 제가 오늘 의상도 어, 오늘 난이도에 맞게끔 이 불토익에 맞게끔 빨간색 옷을 <laughs> 입고 왔는데요. 아, 사실 우연이었고요. 아무래도 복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왠지 빨간색 옷을 입고 싶었는데 정말 어려웠어요. 자, 저번 혹은 저저번 이제 시험 보신 분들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올해 들어와서 제일 어려웠어요. 네, 오늘 시험이요. 엘씨. 알씨보다 심지어 더 어렵다고 느끼신 분들 많았었죠. 그래서 어, 저랑 오늘 어떤 부분이 도대체 어려웠는지 분석을 좀 해보고 여러분이 과연 잘 고르셨는지 어, 총평을 보면서 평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전체적인 난이도는 당연히 상입니다. 네. 자, 파트별로 제가 좀 그 봐드릴 텐데요. 어, 제가 그 중상, 중상상 뭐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이 약간 좀 헷갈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차라리 점수를 좀 매겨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 점부터 오 점까지 있다고 칠게요. 어, 굳이 나누자면. 그러니까 오 점이 진짜 완전 어려운, 이거보다 더 어려울 수 없는 정도고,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거고, 일 점이 얘도 이제 비현실적인 건데 그냥 누구나 풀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쉬운 완전 물 토익인데 얘도 비현실적이죠. 대부분 이제 일부터 오까지로 나누면 평균 시험은 한 사? 삼 점 오에서 사? 쉬울 땐 삼? 보통 수준? 이 정도가 돼요. 아시죠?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이 번호를 기억해 보시고 파트 원은 그 중에 사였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난이도가 꽤 있는 편이었는데 더 높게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추이를 살펴봤을 때 보통보다 더 어려웠습니다. 원래 파트 원은 보통 수준이잖아요, 평소에. 자, 파트 투는 사 점 오 정도. 어. 그러니까 얘도 이제 더 어려워질 수는 있으나 완전 어려워지는 이제 오 같은 경우는 거의 좀 안 나오고요. 아예 안 나온다고 할 수 없지만 그래도 흔하지 않는 어려운 문제였어요. 하지만 파트 투는 항상 사에서 사 점 오 정도를 항상 유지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 이후 이따가 한번 다 같이 보시고 파트 쓰리도 어려웠어요. 그래서 사, 사 점으로 보고요. 파트 포는 사, 어, 파트 쓰리에 비해서 살짝 쉬웠기 때문에 한 삼 점 오 정도. 그러니까 중상? 그러니까 누구는 쉬웠다고 느낄 수도 있고요. 또 누구는 초보자분들은 약간 어려웠다 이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아봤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합산을 해보면 그냥 어려웠어요. 상이었어요, 상. 자, 그럼 바로 우리가 파트 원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트 원이 어려웠던 이유는 제가 두 가지로 분석을 해봤어요. 첫 번째 이유는 자, 일단 이 사진을 보시기 전에 수준 높은 단어가 좀 등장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오늘 굉장히 그 뭐라 해야 될까 그 음, 힘이 없는 영국 여자 혹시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왜 얘가 기쁜지 슬픈지 잘 모르고 그냥 이래도 흥 저래도 흥 막 이랬던 영국 여자애 기억하시죠? 네, 그 여자 발음 때문에 좀 이제 어려웠을 거예요. 그죠? 자, 우리 한번 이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잖아요. 요때 이제 kneeling 할 수 있고요. 얘가 만약에 무릎을 닫고 앉아 있었다면 kneeling 할 수 있고, 여기 스쿼트 운동이라고 하듯이 약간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 있을 때 squatting 라고도 할 수 있어요.
Squatting 할 수도 있고 무릎을 이렇게 바닥에 닿고 있었다면 kneeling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몸의 포지션 잘 기억을 해주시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이 시계를 보시면 이 시계가 올라와 있죠. 뭐 벽에 올라와 있죠. 뭐 걸려 있다 해도 되고 올라와 있도 올라와 있다라고 해도 되는데 뭐 a clock is mounted 해도 되고요. A clock is hung 아니면 올라와 있다 a clock is raised 이렇게 해도 돼요. 네, mountain처럼 생겼죠. 그죠? mount가 어디 올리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mounted 됐으면은 어떤 물건이 올라와 있다. 뭐 어떤 물건이 얹혀져 있다. 이런 식으로 시계가 뭐 mounted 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죠. 좀 수준 높은 단어였습니다. 자, 우리 그럼 다음 사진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부엌 조리대 사진 많이 나오거든요. 우리 카운터가 뜻이 되게 많죠. 뭐 계산대도 카운터고요. 그리고 공항에 뭐 체크인 카운터도 카운터인데 어, 부엌의 조리대도 카운터예요. 또 카운터 위에 보통 이렇게 가스레인지나 뭐 오븐, 전자레인지 이런 가전제품들이 놓여져 있겠죠. 가전제품을 kitchen appliance라고도 할 수 있죠. 카운터 많이 나오니까 꼭 잘 외워두시고요. 이렇게 파트 일은 정리를 다시 하자면 절대 쉬운 단어가 아니었어요. 수준 높은 단어, 아까 mounted도 마찬가지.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려웠고 또 영국 여자 발음 때문에 어려워서 카운터도 이제 counter, counter, counter 약간 이렇게 들려서 칸터가 뭐지? 이러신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죠? 그 발음 때문에. 자, 우리 파트 이로 한번 그럼 넘어가서 또 제가 평가를 해드릴게요. 왜 어렵냐면 일단 아까 말했던 어려운 그 영국 발음, 영국 여자 발음 때문에 생소했고 어, 그리고 또 이제 언제나 등장하는 이 회피 유형. 그 회피 유형은 여러분이 이제 시험을 가끔씩 보러 가신다면 너무 어렵겠지만 매번 시험을 보신다면 회피 유형도 다 거기서 거기예요. 사실 얘네들이 아무리 바꿔봤자 한 패턴 안으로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따가 한번 저랑 같이 보실 텐데, 자, 한번 보시면 Which food is the best at this restaurant? 이 식당에서 제일 최고의 음식이 뭐예요? 아, 저희는 파스타요. 뭐 샐러드요. 이게 나올 것 같았는데 짠! The menu is changed, I think. 야, 여기 메뉴 바뀐 것 같은데? 그러면 가장 잘하는 음식이 뭔지 말해줄 수가 없죠. 왜냐면 메뉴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게 무슨 유형인지 한번, 회피 유형에도 종류가 많거든요. 자, 이 번까지 보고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요것도 한번 외우시면 좋은데 what 명사 like 하잖아요. What 명사 like. 그럼 이제 어때요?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마치 how처럼 how was the buffet? 하듯이 what was the buffet like? 야, 너 뷔페 먹고 왔지? 그 뷔페 어땠어? 맛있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어때요? What 명사 like. 기억하시고 어, it was delicious. I didn't like it that much. 뭐 이렇게 뭐 본인의 느낀 점이 나와야 되는데 얘가 I had to attend a really early morning event. 내가 진짜 이른 아침에 어디 갔어야 돼가지고. 그러면은 뷔페에 갔다 못 갔다? 뷔페에 가서 아예 먹지를 못했다 라는 거구나. 자, 그럼 이런 애들 한번 그 정의를 내려볼게요. 회피 유형 중에서도 뭐냐면 지금 음식이 바뀌었다 그랬죠, 메뉴가. 그죠? 그리고 얘는 당연히 뷔페에 가서 먹고 왔겠지? 라는 전제를 깔고 물어봤는데 뷔페 자체를 아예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질문자가 당연히 이거 했겠지라고 전제를 깔고 물어봤는데 그 전제가 깨진 거죠. 전제 깨트리기 유형이에요. 전제 깨트리기. 완전 반전이죠. 뭐, 뭐 그럴 수도 있죠. How was the conference? 컨퍼런스 어땠어? 아, 나 그때 다른 지역에 가 있었어. 그러면 나는 당연히 얘가 컨퍼런스 갔는 줄 알고 물어봤는데 아예 못 간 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스타일로 이제 전제가 완전히 뒤집어지는 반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좀 어렵고요. 자, 우리 그럼 다음 다른 회피 유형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삼 번. Can you teach me how to make the machine work? 너 이거 기계 어떻게 작동시키는지 혹시 가르쳐 줄 수 있어? 아, 그거 있잖아. 뭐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돼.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았지만 Isn't there a manual in the box? 야, 그 박스에 설명서 없었니? 아, 그러니까 그냥 알려주면 되는데 그냥 뭐 이렇게 눌러 하면 되는데 매뉴얼 있으니까 네가 직접 봐라 이런 식으로 아, 간접적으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거예요. 간접 정보 제공. 그러니까는 그 뭔가를 통해서 알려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해커스 몇 시에 닫아요? 아, 열 시요. 이러는 게 아니고 웹사이트 들어가 보세요. 이렇게 뭔가 간접적인 매개체를 통해서 넌지시 알려주는 거. 네, 이 친구도 약간 조금 돌려 말하는 회피 유형에 속해요. 자, 또 다른 유형. Are we going to talk about budget at the meeting? 우리 회의에서 예산에 관련돼서 얘기하는 거 맞지? 어, 맞아. 이번에 예산에 관련된 게 주제야. 어, 아니야. 예산에 관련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았지만 대답이 Didn't you read the agenda? 너 안건 안 읽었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되묻기죠. 그러니까 내가 물어봤는데 얘가 대답은 안 하고 다시 물음표가 되돌아왔어요. 근데 되묻기에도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자, 이 친구는 좀 재밌게 말해서 앵무새 유형이에요. 앵무새는 여러분 내가 했던 말을 또 반복하는 거죠. 똑같이. 그러니까 결국 같은 내용이에요. 야, 우리 회의 주제 예산 맞지? 어? 너 회의 주제 안 읽고, 안 읽고 왔어? 이런 식으로. 아, 그러니까 맞다 아니다라고 해주면 되는데, 그죠? 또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어, 너 새로운 매니저님 만나봤어?
어, 매니저님 새로 오셨어? 이렇게 그대로 반복하는 거예요. 내가 했던 말을 모르는 척 하면서 반복하는 거. 얘도 야, 우리 그 예산이 주제지? 어, 너 주제 안 읽었니? 똑같이 반복하는 거. 모르는 척 하고요. 그래서 되묻기 유형도 회피 유형에 속한다 라고 그 정리를 해두시고요. 계속 한번 가볼게요. We should announce the details on our relocation. 우리가 이전을 가는데, 사무실 이전을 가는데 이거를 직원들한테 알려야 될 것 같아. We should announce. 알려야 될 것 같아. 이런 게 이제 평서문이에요, 여러분. 평서문. 평서문은 어, 쉽게 생각해서 해결책을 제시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해결책. 자, 우리가 이사를 가는데 회사가 그걸 알려야 된다. 뭐 제가 알릴게요. 약간 이런 해결해주는 느낌이 들면 정답인데요. 이럴 수 있죠. I thought Susan is sending an email. 어, 수잔이 이메일 보내는 줄 알았는데 아닌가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그러니까 그 원래 우리가 발표를 해야 돼요. 우리 회사 이전합니다 라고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걸 우리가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수잔이 하는 줄 알았다. 이메일로 걔가 발표를 하는 줄 알았다 라는 거죠. 자, 그럼 해결책이 나와야 되는데 수잔이라는 제삼자한테 약간 좀 전가하는 느낌이에요. 일을. 자, 하나만 더 보시면 I couldn't find any paper and pens. 어, 나 지금 종이랑 펜이 필요한데 어머, 못 찾겠어. 하나도 없어. 아, 그래? You should check with Peter. 피터도 제삼자 아니에요? 그죠? 얘네들이 제삼자한테 전가하는 유형. 어떤 일이 되게 급하거나 어떤 일을 지금 막 못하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 대한 해결책으로 누구를 끌어들여와서 제삼자. 어, 수잔이 아마 발표를 하는 줄 알았는데 뭐 피터한테 한번 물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제삼자 이름이 들리면 정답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 진짜 많이 나오는데요. Check with는 뭐냐면 ask, 묻다란 뜻이에요. You should ask Peter 해도 되고요. You should check with Peter. 똑같습니다. 제삼자 유형. 이렇게 회피 유형도 사실 알고 보면 패턴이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파트 투는 어, 물론 잘 듣고 이해하는 거, 직청직해 하는 게 기본이고요. 거기다가 이제 뭐 스킬, 비슷한 소리 지우고 이런 스킬이나 감도 중요하고 마지막 평소에 공부하실 때 이런 패턴을 잘 적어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질문했고 이렇게 대답했다. 이렇게 질문했고 이렇게 대답했다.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큐 앤 에이 이렇게 적어서 이 특히 반전 있는 대답은 다 모아두셔야 돼요. 데이터를. 그게 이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어, 자, 우리 파트 투를 진짜 우리가 잘하기 위해서는 제가 이걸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 있는데 여러분이 이제 LC 시험을 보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게시판 딱 제가 보면 여러분의 기억력이, 저도 마찬가지예요. 기억력이 그렇게 확실하지 않잖아요. 기억이 다 나진 않죠, 우리가. 그쵸? 그래서 파트 원은 그림이니까 뭐, 아, 이런 사진이었던 것 같아. 어렴풋이. 그쵸? 기억이 나고 파트 쓰리, 파트 포는 뭐 남자가 뭐 컨퍼런스에 갔는데 뭐 이런 내용 아닌가요? 뭐 여자가 영화를 선택하는데 이거 기억하시는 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파트 원이랑 쓰리랑 포는 어렴풋이 이 키워드를 가지고 기억을 해요. 이런 문제였던 것 같은데? 그쵸? 여러분, 근데 혹시 오늘 파트 투 문제 정확히 기억하시는 분 계세요?
파트 투 하나라도 제대로 뭐, 아, 뭐 나왔었지? 코집어서 꼬집어서 말할 수 있는 분 안 계시죠? 그쵸? 파트 투는 그냥 그 자리에서 까먹어버려요. 그 시험 끝나고 나와서 그냥 전체적인 느낌만 남아요. 어려웠다. 그쵸? 어, 어려웠다. 아, 헷갈렸다. 성우 짜증났다. 이런 느낌만 남아있고 디테일한 내용은 기억이 잘 안 나기 마련이에요. 맞죠? 그쵸? 자, 왜 그러는 건지 이제 알려드리면 문장이 짧을수록 그냥 즉석에서 듣고 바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파트 쓰리, 파트 포는 대화가 길기 때문에 뭔가 좀 그 시간을 두고 생각해 보면서 이야기의 흐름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영화를 보러 갔는데 뭐 컨퍼런스에 갔는데 이런 이야기의 구성이 머릿속에 남는데 파트 투는 전혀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문장이 짧다 보니까 즉석에서 바로 듣느냐 마느냐, 이해를 하느냐 못하느냐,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이후에 전혀 기억이 사라지는 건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문장이 짧을수록 문장이 짧을수록 어떻게 들어야 되냐면 완벽하게 들어야 돼요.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완벽하게 듣고 해석을 해야만 풀 수 있어요. 네, 뭐 감 이런 거 못, 못 찾죠? 왜냐면 문장이 짧기 때문에 감을 생각할 그럴 시간이 없어요. 너무 인터벌이 짧기 때문에. 어. 그래서 우리 파트 투가 어려운 이유는 문장이 짧아서 정확히 듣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어렵다는 거. 그래서 나중에 지나고 보면 전혀 어렴풋이라도 기억이 전혀 안 난다는 거. 왜냐? 완벽하게 들을 것을 요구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이에요. 나머지 파트 쓰리, 파트 포는 완벽하게 못 들어도 키워드만 기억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 결론은 여러분 파트 투가 가장 어려운 이유는 문장이 짧다. 문장이 짧을수록 완벽한 듣기를 요구한다. 어, 그래서 이제 가장 어려운 파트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쉐도잉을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가지 마시고 완전히 성우랑 하나가 된다. 빙의를 한다. 라는 생각으로 완벽하게 듣고 이해하고 듣고 이해하고 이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감 이런 거 뭐 없어요. 파트 투는 사실 뭐 소거법을 적용을 많이 하지 않은 이상. 자, 우리 그럼 파트 쓰리, 파트 포로 한번 넘어가 보죠. 제가 또 평가를 해드릴게요. 왜 이렇게 어려웠냐면 특히 파트 쓰리, 우리 이 문제, 의도 파악 문제, 큰 따옴표 문제, 그 다음에 시각자료 문제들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쵸? 뭐 나머지도 간간히 어려운 게 있었지만 얘네들이 압도적이라서 얘네 때문에 그 다음 문제를 계속 틀리게 되는 그런 이제 악순환이 일어났을 거예요. 그래서 저랑 파트 쓰리랑 파트 포에서 나왔던 의도 문제랑 시각자료 문제를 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의도 문제부터 한번 봐볼게요. 의도 문제는 이 큰 따옴표를 기준으로 이 대사가 나오기 직전에 뭐라고 했는지랑 이 대사가 나오고 직후에 뭐라고 했는지 앞뒤 문맥을 듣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한번 뭐 예를 들어서 야, 오늘 송년회 너무 재밌었어. 아, 근데 이거 다 파티 언제 이거 다 버려놨는데 이거 언제 다 치우니? 아, 그니까 나 너무 피곤한데 야, 우리 그냥 내일 할래? 안 돼. 야, 내일 아침에 쓰레기차 오기로 했어. 아, 헐. 그럼 지금 치워야 되는 거야? 아, 빨리 빨리 치워. 우리 빨리 치우자. 뭐 그렇게 되는 내용인데요. 자, 그럼 여기 밑줄 부분. 내일 아침에 쓰레기차가 올 거야 라는 거는 오늘 치워야 된다, 내일 치워도 된다?
하기 싫어도 오늘 치워야 된다. 그쵸? 그럼 여자애가 앞에서 그냥 내일 할까? 라고 살짝 꼬셔봤죠, 남자를. 근데 그게 안 통한 거예요. 왜냐면 내일 아침에 쓰레기차가 오기 때문에. 그래서 정답이 바로 to reject a proposal. 남자가 제안한 거를 reject, 안 돼, 거절하다가 되겠습니다. 앞뒤 여자애가 제안했다는 게 앞에 있고요. 그거랑 이어가지고 거절하는 거구나 라고 어, 골라주시면 되겠고, 자, 우리 의도 파악 문제 또 한 번 더 볼게요. 어, 식당에 가가지고 아, 여기 채식 식당 너무 마음에 든다. 여기 새로 생긴 거죠? 아, 네, 저희 이번에 새로 오픈했어요. 아, 여기 실제로 와서 보니까요. 아, 앞으로 저희 자주 보게 될 것 같네요. 이런 설렘 멘트를 날리는 이유는 이 식당이 좋은 거예요? 싫은 거예요? 그쵸? 좋은 거죠. 그쵸? 그래서 나를 자주 보게 될 거란 말은 나 자주 올 거야. 나 단골 될 거야. 이 식당 너무 좋아. 그래서 정답이 바로 she likes the new establishment. 여기서 establishment는 이 식당이 마음에 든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앞뒤를 잘 고려하시면 돼요. 의도 문제는. 그러니까 그 눈치 게임이죠. 약간 어 여자가 좋다는 의미 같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눈치로 맞추는 분들도 있고요. 자, 한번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파트 사인데요. 이번에 해커스에서 빅데이터 앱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네, 이 앱을 사용하면 뭐 최신 토익 문제를 풀어볼 수 있어요. 아, 근데 여러분, 이미 그런 종류의 앱은 널리고 널렸는데 아, 또 다운로드 받아야 돼? 라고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이 앱이 성공적이라는 소식이 들어왔어요. 자, 그럼 한번 앞에 문맥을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앱을 해커스에서 개발했는데 어, 요 앱을 다운로드 받을까 말까 받을까 말까 망설인다라는 건 약간 네거티브한 거죠. 그렇죠? 아, 받을까 말까. 아, 또 앱 결제하기 싫은데, 나 또 돈 쓰기 싫은데. 망설이는 거죠. 하지만 약간 그 안심을 시켜주는 거 아니에요? 성공적이래요, 이 앱이. 그러니까 믿고 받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아닌가요? 자, 그럼 둘 중에 한번 골라보세요. To compliment a job. 그러니까 성공적이라는 말을 듣고 아, 이 앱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려고 그런다. 이건지 아니면 망설이는 유저분들이 계시는데 성공적이니까 안심하고 받으셔도 된다. 안심시키는 건지 둘 중에. 그쵸? 바로 B번이죠. To reassure 하면 이제 안심시키다는 뜻이에요. To reassure, 안심시키다. 우리 potential users. 그 potential 잠재적인 유저들을 이제 안심시키기 위해서 이런 말을 했다. 왜 A번이 안 되냐면 일단 여러분, 이 앱 잘 만들었다고 칭찬할 사람이 누구냐면 어, 해커스 대표분이 그 앱을 만든 그 직원들에게 아, 우리 이번에 뭐 성공 대박 났어. 잘했어. 이렇게 칭찬하는 거나 아니면 앱 유저들이 어, 써보고 아, 너무 좋아요. 막 후기 남기고 칭찬하거나 이건데 지금 요 소식을 전달하고 있는 사람은 해커스랑 별 관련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게 뭐 뉴스 기자일 수도 있고, 그죠? 아무튼 이 사람이 약간 제삼자의 눈에서 평가를 하잖아요. 해커스 빅데이터 앱을 거기서 출시했는데 뭐 듣자 하니 성공적이라는 소식이 저희한테 들어왔습니다. 뭐 믿고 써보셔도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해주는 거죠. 어.
칭찬하다는 아니고요. 바로 안심시키기 위해서. 앞에 뭐를 봤어야 되냐면 아, 이게 망설이는 유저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게 다운로드 받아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 모바일 앱 괜찮나? 망설이는 분들, 하지만 성공적이라고 합니다. 는 안심이에요. Reassure. 걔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도 문제는 여기까지 보시고 언제나 앞뒤 상황을 잘 고려해야 되는데 많이 풀어봐야 돼요. 의도 문제는. 네, 평소에 오답노트 열심히 만드시고 자, 시각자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각자료 문제에 우리 규칙이 있죠. 일단 에이비씨디에 있는 정보랑 반대되는 정보를 본다. 보기랑 거꾸로 내 시선을 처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늘 이게 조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정답 한 개, 오답 한 개 같이 언급해가지고 일부러 둘 중에 혼선을 주는 거예요. 그쵸? 아, 처음 나오는 거 골라야 되나? 아닌가? 아, 두 번째로 나오는 거 골라야 되나?